안녕하세요, 재이티비입니다. 와우! 제이 와우! 지금 여기는 미국인데요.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배틀을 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 배틀은 좀 느낌이 다른가요?
네.
아, 어떤 느낌이 다릅니까?
어, 왠지 세 보이는 느낌이에요.
아, 왠지 세 보이는 느낌이에요? 나시랑 대결을 하고 있는데 보이니까 여기 주변에 나시 같은 나무들이 있어요. 한번 볼까요? 와, 정말 나시 같은 나무가 많은 데입니다.
쉽게 이겨요.
아, 더 쉽게 이기는 것 같아요? 오케이. 자, 미국에서 드디어 체육관을 점령하겠습니다. 어떤 포켓몬을 배치할 건가요?
어, 오늘 새로 만든 삼천짜리 보만다요.
오케이, 삼천짜리 보만다 배치해서 여기는 드디어 인스의 체육관이 되었습니다. 제이씨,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. 미국에서만 나온다는 포켓몬이 있다면서요?
네.
어, 또 어떤 거예요?
켄타로스요.
그것 좀 보여주세요. 어떤 포켓몬인가요? 오, 켄타로스. 이 포켓몬이 미국에서만 나오나요?
네.
아, 그럼 혹시 한국에서는 어떤 포켓몬이 나와요?
한국에선 파오리예요.
파오리가 나오고 또 그럼 유럽에서는 뭐가 나와요?
유럽에선 마이너.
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미국에서 포켓몬 재밌게 하고 또 다른 정보 있을 때 다시 재이티비 방송 시작할게요.
네.
안녕. 안녕.
안녕.
끝.